상승 예상 종목 신도기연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일봉인데, 자, 일봉상 여기 보시면은 어, 기준봉으로 해서 여기가 예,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금요일 날 고가가 현재 여기 보니까 팔천백이 원, 저가가 육천칠백팔십삼 원. 요 안에, 안에 들어오는 캔들은 다 매수가 가능한데, 요 보니까 지금 오늘 종가상으로 지금 보니까 칠천팔백이십일 원, 칠, 그죠? 그 정도 지금 하락했는데, 지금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평선하고 일목, 예, 볼린저 밴드 상한선이 모두 돌파해서 위에, 위에서 지금 놀고 있다는 거죠. 자, 위에서 여기 보시면은 요 위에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다시 싹 지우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분홍색하고 빨간색, 빨간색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이고 분홍색이 어, 오일선인데 오일선이 여기 밑에 있고, 그 다음에 이 캔들이 지금 위에, 위에 있죠. 이렇게 노란 거 동그라미 위에 있기 때문에 한번 지금 여기 수렴하죠. 지금 볼린저 밴드 상한선하고 지금 분홍색이 수렴해서 내일 아마 이게 뻥튀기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렴해서 뻥튀기 이런 식으로, 그죠? divergence가 일어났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주봉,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도 뭐 비슷한 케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지금 백이십일 선 위에서 지금 보니까 지금 여기 캔들이, 캔들이 지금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저희 차트를 갖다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세밀하게 한번 줄여 보겠습니다. 이게, 아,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다 줄인 상태네, 그죠? 그래서 요거 차트를 보니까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 기점으로 해서 장대 양봉 키우고, 그 다음에 오늘 약간의 조정 거쳤는데 그 조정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한 조정이다. 예, 상당히 괜찮은 좀 조정이 나오고, 보조 지표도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모습이, 모습입니다. 알에스아이, 예, 그리고 거래량까지 지금 동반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이죠.
그리고 월봉상으로 보니까 지금 육십일선, 이십일선을 돌파해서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죠. 여기 이십일을 돌파해서 이 하루 월봉상으로 지금 약간의 조정을 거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저번 달이 이제 여기가 삼월 달이죠. 삼월 달이 조금 많이 올랐고 사월 달에 약간의 조정. 근데 뭐 돌파하는 상황이라서 조금 더 어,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 그죠? 구천육백육십오 원 정도 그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일봉상으로는 이렇게 지금 어, 수렴에서 지금 어, 수직, 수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아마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구천칠백, 구천칠백육 원 이십 퍼센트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 시간에 단일가가 오늘 상한가 나왔죠. 신도기연, 신도기연. 자, 오늘 뭐 조금 짧게, 예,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유동주식수가 오백만 주밖에 안 됩니다. 어디 오백만 주. 이백오십 곱하기, 어, 하면 이백오십, 오십 퍼센트 거래량 저점에서 오십 퍼센트 일어나면은 상승한다고 저번에 한번 얘기를 한번 했죠. 그러면은 어, 예전에, 예전에, 어, 상승했을 때의 거래량, 그걸 한번 보면 될까, 되겠죠. 여기가 이제 천삼백만 주에서 십구 퍼센트고, 여기가 천만 주에서 십육 퍼센트. 내일도 한 거래량이 오늘 죽었기 때문에 한 천 주 아니면은 그 정도 나오면은 한 이십 퍼센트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어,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 당기순이익이 백사십육, 백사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영업손실이 팔 퍼센트 증가했고, 매출액이 구 점 사 퍼센트. 자, 통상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등을 개발, 국내 기업에 제조 판매하는 사업이 이게 영위하고 있고, 세계 최초로 이천사 년에 미세 기포를 제거하는 매엽식 탈포기, 이천십오 년에 곡면 형태의 디스플레이 패널을 생산할 수 있는 곡면 진공 협착기를 개발하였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외국 수급, 외국 수급이 영 점 삼육 퍼센트, 차트상으로, 어, 저점을 찍고 수급이 좀 들어오는 모양이죠. 여기 보시면 신도기연, 혹시 기사가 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신도 네 시간 전에 났네, 그죠? 자, H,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라온텍 에, 액토르 신도기연 상. 자, 사 일 시간에 에, 생략하고 신도기연의 상한가를 기록했다. 자, 신도기연은 시간에서 종가 대비 십 퍼센트, 신도기연은 삼성이 오는 이천이십육 년 사조 일천억 원을 투자해 세계 최초로 팔 점 육 세대의 아이티용 유광 발광 다이오드 오엘이디, 오엘이디 생산에 나선다는 발표에 향후 수혜감에 강한 상세가 몰렸다. 저 에이치비 테크놀로지 라온텍 요거도 내일 강하게 상승이 나올 것 같네요. 자, 신도기연은 폴더블 한지 라미, 라미네이트 장비를 물론 마이크로 엘이디 제조에 필요한 장비를 삼성전자에 납품을 하고 있고, 아울러 오엘이디와 마이크로 엘이디, 예, quantum dot 오엘이디 등 첨단 디스플레이 설계 제조 기술에 앞서 있다고 평가를 받았다. 뭐 이런 내용으로 지금 시간에 상이 나왔네요. 자, 하루 전에 보면 신도기연 공매도 구십 건 이상의 증가, 거래량이 영 건, 구십칠 건, 어, 공매도가 좀 많이 줄어들었다, 뭐 그런 내용이죠. 요거는 이제 칠 일 전에 기사네요. 그죠? 정부가 충남 아산시 삼성 디스플레이 공장 일대 최대 최대 첨단 디스플레이 단지로 전략 육성하고 공표한 신도기연 관련 주가가 장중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 자, 신도기연은 폴더 한지 라미네이트 장비를 삼성전자에 납품 중인 기업으로 마이크로 발광, 발광 다이오드 엘이디 공정을 주도하는 삼성전자의 마이크로 엘이디 제조에 필요한 장비를 납품을 하고 있다. 뭐 비슷한 내용이죠. 신도기연. 자, 자, 이런 기사를 참조해서 어, 적절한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자, 신도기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